3월 18일. 다시금 중학교로 돌아간 것 같다. 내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는 이과만 배우던 미적분. 바뀐 교육과정에서는 모두가 배웠다고 하더라. 이런 곳에서 세대 차이, 아니 학력 차이가 나는 것은 신기한 경험이다. 무슨 소리인가 하면은 주파수와 전기에 관한 수업 내용을 듣고 동기들과 이야기를 하다 나온 이야기이다. 주파수의 계산에는 적분? 미분이 필요하다는데 난 그 개념도 모르는 상태로 그냥 감으로 듣고 수식을 보고 이해를 하려고 하는 실정이다. 고등학교 때 수학을 포기하면서 이걸 사회에 나가서 어디서 쓰냐고 그렇게 욕을 했었는데 미적분이 여기 있었네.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다. 물론 전전통 시험을 통과하기는 했지만 이 내용들을 활용해서 실무에서 사용해야 할 것을 생각하면은 머리가 아파온다. 다른 과목은 괜찮은데 이런 계산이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정신이 혼란스러운 것은 나만이 아니길 바란다. 제발 실무에서는 이런 계산을 전부 기계가 해줬으면 좋겠다. 내가 입력할 것은 기본적인 수치만 있어도 될 테니 이런 생각을 하는 선지자가 이미 만들어 놓았겠지. 아니면은 내가 만들어서 팔면 될 일이다. 한국해양진흥공사에서 교육생 사기 진작을 위해 장학금을 지급해준다고 한다. 인당 100만 원. 그리고 반장을 하는 나는 기본적으로 받을 수 있다고 한다. 너무 좋다. 남은 자리는 다른 사람들이 신청해서 받을 수 있다고 한다. 이게 중요한 부분인데 개인적으로 난 내 주변 사람들이 이런 혜택을 받는 것을 보고 싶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되던 안 되던 신청하라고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다. 물론 장학금을 신청하는 것은 그들의 자유이기는 하지만 잃는 것보다 얻는 게 더 많은데 이런 베팅에서 왜 발을 빼려고 하는가. 우선 방에 있는 동기들한테는 무조건 쓰라고 해야겠다. 꼭 받았으면 좋겠다.